안녕하세요, 엉클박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제가 요즘에 조금 그림을 그리지 못했어요. 원래는 한 달에 한 두 편 정도 올리는 게 목적이었는데, 뭐 개인 사정도 있고 조금씩 나태해지고 있네요. 아무래도 직장 생활하고 병행하다 보니 그림만 온전히 그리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. 예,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가능하면 한 달에 두 편 정도 이렇게 올리려고 꾸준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왜 동물 그림을 그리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특별히 어떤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. 동물, 자연에 관련된 어떤 소재들을 그냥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데 이유 없잖아요. 예. 어렸을 때도 이렇게 뭐 강아지나 뭐 그런 이렇게 동물 같은 거 이렇게 아버지가 가지고 오면, 데리고 오면 너무 이렇게 좋아했고, 이유 없었어요, 좋아하는 건. 그렇게 하고 어렸을 때부터 뭐 자연 다큐라든지 뭐 아니면은 이렇게 자연물에 관련된 사진 같은 것도 굉장히 좋아했었고, 그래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어떤 인공적인 그런 것보다 자연적으로 생성된 것, 그런 이미지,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은 어떤 자연스러운 것들에 대한 어떤 막연한 동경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만화 전공할 때도 이렇게 동물에 관련된 이렇게 만화를 많이 그렸었던 것 같고요. 예. 제가 동물 그림을 그린다고 해서 뭐 어떤 채식주의자 비건처럼 이렇게 뭐 야채만 먹고 동물은 고기는 먹지 말자 뭐 그런 급진적인 어떤 동물보호론자는 아닙니다. 예, 그런 건 아니고요. 뭐 동물 보호에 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살려서 요렇게 동물 혹은 자연에 관련된 어떤 이미지를 만들고 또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제가 하는 작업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연과 동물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그런 가치요. 예.
앞으로도 다양한 동물을 그리고 이렇게 또 다른 자연도 표현하면서 작품 활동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는 왜 동물 그림에 꼭 사람을 넣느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에 대해서, 사람을 넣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능하면 말은 좀 줄이고 그림 감상하는 쪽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싶거든요. 그래서 짧게 짧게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나 제가 언급하고 싶은 내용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